아, 그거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짱구가. 어. 예, 성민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아니, 전개 설계 뭐 물어보고 구조물 설계 이런 거면은 제가 어떻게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는데요. 캐드를 모르신다 하니까 따로 책을 보고 공부하시는 방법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뭐, 해드리시면 죄송합니다, 성민님. 어, 다른 거는 태양광 일하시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제 방송 라이브 방송 오세요. 아니면 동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을 드릴게요. 어, 제가 도와드릴, 도와드릴게요. 예. <laughs> 이거 뭐랄까. 그 답을 제가 도와드릴게요, 성민님. 예, 미안해요. 아유, 아유. 아유, 형님 여기 있습니다. 어, 끝났습니다. 예, 이게 됐습니다. 예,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보고, 아, 진짜로, 네, 진심이에요. 어, 태양광 이제 하신다 하니까, 어, 영상 보시고 태양광 그 하시다가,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대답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방송 하시면은 라이브 방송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어, 뭐, 상훈 검사를 어떻게 받아야 되나, 아니면은 차단 용량 선정, 이런 거 다 하실 거야. 차단 선정 다 하잖아요. 기사가 있으면은 차단 용량 선정 다 하시잖아요. 기본적으로 하시는 거니까. 그거 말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태양광 여쭤보세요. 예, 다, 아니면 다 알려드릴게요. 음.
열네 명, 아, 진짜 스무 명 채우자.
와, 많다. 와.
쭉쭉 올라간다. 손가락 하나로 사람을, 어, 어떻게 죽이는지 내가 설명해 줄까요?
와. <laughs> 와, 좋아요. 열일곱 개네. 와.
손가락 하나로 사람을 죽일 수가 있어. 넘어가, 그냥. 어? 저 세상을 맛보게 할 수 있어.
이다, 어. 와, 이다에도 없는데 사람 목수가 많네.
아, 편의점에서 커피를 다시 사, 다시 와. 편의점에서 커피 다 사왔어?
커피?
비, 비키 안녕.
오, 비키 왔다, 비키. 오, 오, 비키였어요. 안녕, 비키였어. 뭐, 춤추고 싶다. 노래는 춤추고 싶다. 노래는 춤추고 싶다. <laughs> 춤추고 싶다.
비키 안녕. 비키 오늘 하루 종일 뭐하고 있었어? 뭐하고 지냈어? 커피 열 개.
커피 열 개. 우와.
와, 스트레스를 커피로 풀라 그래.
<laughs>
어? 아, 아, 어차피 먹어야 되니까.
백경 누나, 백경 누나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리면은, 어, 이제 영모님 만나면 스트레스 확 풀릴 거지, 뭐, 이제.
아, 이랬어.
아, 일하셨구나. 어, 공주, 어, 일하다고, 비키 공주 일하다고 고생 많은데.
구름 과자 다섯 개. 구름.
보내라, 저. 구름과자 다섯 개, 커피 열 개 사 보내라, 저. 정신 못 차렸다, 아직까지. 보류, 보류.
<laughs> 아봉을 드네, 아봉.
아니, 아니, 대구 오는 거 보류.
아, 대구 보류예요? 왜 안 오?
전격 보류다.
<laughs> 보류를 왜 안 오?
아, 저 형님, 비, 비키 노래는 저작권 있어갖고 함부로 틀면 안 돼요.
<laughs>
아, 맞다. 이거 내, 내, 내 방송 아니지? 함부로 틀어드릴게요.
없어. 아, 세라데, 없어가도 돼요, 없어가. 아유. 아유.
아니, 비키한테 직접적으로 고소당한다니까.
<laughs> 아, 그래요? 큰일 났네.
음소거가 문제가 아니고 소장 날라온다니까.
어씨. 아, 송장이 날라오면 죽을 뻔했네. 지금 명령 신청 나오는 거 아닐까, 이거.
돈 안 해? 바로 듣게. <laughs>
<laughs>
구름과자 몇 개 사왔다 했나? 아까 다섯 개 사왔나? 네 개 사왔다.
다섯 개.
그 다섯 개는 내가 갈 때까지 지금부터 일, 이, 삼, 사, 오를 체크를 한다. 아, 맞다.
번호를 써놔, 번호.
체크가 될 일이 아니다. 또 쓰면 되지, 맞지?
음, 아, <laughs>
아씨. 자,
양심에 맞게 해드린데, 뭐.
그리고 커피 열 개는 앞으로 열 개를 더 사먹을 수 있도록 그거는 허락한다. 구름과자는 다섯 갑으로 끝내야 된다.
아, 노래 좋다.
공식 가수 중에서는 현숙이 누나 노래 제일 잘해요.
일 등.
일 등이지.
일 등.
원래, 원래, 원래 일 등은 아니었는데, 일 등이 됐,
일 등 됐어요. 일, 일 등 됐어요. 예, 형님, 경호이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아, 수고하셨습니다, 경호님. 감사합니다. 아유.
설거지야. <laughs> 설거지.
<laughs> 상당히 오시대. 아이고. 우리 이필형님 방송에서 다 오시네요. 아이고, 영모이님 방송에 오시고, 이필형님 방송에 오시고. 아유, 고맙습니다, 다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보자. 야, 내가 저거 한 사이에 노래가 너무 많다.
<laughs>
아, 진짜 노래 너무 많다. 뭘, 뭐를 틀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 다 들으려고 오늘 날 새야 된다. 아, 진짜. 어.
그래, 그러세요.
내가 일단 하나 고를게. 삼 주 전에 장윤정의 노래를. 맞죠? 어, 광고 나오네.
응?
맞지?
네, 비키공주 맞네요. 음.
옆에 아들 듣고 도망갈라.
<laughs>
바로 쳐다보면 바로 꺼야 된다.
비키공주. 어. 이야, 비키공주 노래 잘하네. 카사노바 맞네, 카사노바.
아들 눈빛이 이상해졌다.
아, 술 먹으니까 춥네요. 아, 저 옷을. 아, 술 먹으면 춥네요. 음. 음. 어, 비키 노래 잘하네.
응?
비키 공주 노래 잘해. 응. 최고다, 최고. 누구 그 섹시하는 거? 공주야, 비키 공주야? 기다려서 땅에 떨어져. 아, 이거 좋다. 카사노바. 응? 끝났다. 에이, 노래 끝났, 노래 끝났다. 비키공주 노래 끝났다. 아, 정말.
아, 영문이 오셨어요.
왜?
아, 아, 백동 누나가 <clears throat> 찾더라고요.
그거 찾나? 치킨 아까 많이 먹어갖고 지금 거의 다 먹잖아.
아, 다 먹었어요.
뭐가 이십 개야?
좋아요 이십 개요. 그다음. 와, 좋아요 이십 개네. 우와, 좋아요 멋지겠다. 우와. 아, 그래요? 여러 동생 구독자 스물한 분 구독했네. 아유, 고맙습니다. 스물한 분 구독했어요, 제 방송에. 내 거야. 와, 그만 늘었어요, 또. 우와, 구독 그만 늘었네, 방송.
자, 여덟 시간 전에, 여덟 시간 전에 올린 거.
어, 신곡도 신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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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컴퓨터 하나 해볼까요?
아, 아, 뭐.
신곡. 어, 비키공주 노래한다, 비키공주. 노래 잘한다. 짱이다, 이거. 내 춤춰야 되겠다. 특유의 춤이 있거든. 야, 술 한잔 먹 춥긴 춥네요. 술 한잔 먹 춥다. 아, 괜찮다. 술 한잔 먹 춥네. 아. 공주, 비키공주 노래 잘한다, 이. 아, 잘한다. 신곡, 신곡이다, 신곡. <laughs> 신곡. 아. 오. 잘한다. 찌긴다, 맞죠? 경우님. 찌, 노래 찌긴다. 와. 노래 좋다. 춤 막, 막 몸을 흔들어지겠다.
<laughs>
몸을 흔들어지겠다.
근데 여기 어디서 노래 부르는 거고?
집에서 부르신 거 아니에요? 컴퓨터로 집에서 부르신 것 같은데?
공주야, 집이야? 집에서 부르는 거야?
음, 집에서 부르신 거 같은데.
맞지? 집이야?
예, 노래 틀고, 노래방 그 딱 틀어갖고.
근데 꼭 노래방 같다.
아, 그래요?
느낌은.
음.
이거 어디서 부르는 건지 물어봐도 돼?
집에서 그 유튜브 캐가 노래 부르는 거지.
집이라고?
어, 집에, 집에.
내가 여기서 존나 죄책감이 드는 게 뭐냐면
코로나도 안 나가고 하는 거 보니까, 집에.
아빠가 나 때문에 존나 힘들었단 말이야.
어, 집에, 집에.
집 맞나?
응, 집에.
근데 내가 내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 타인의 영향에 의해서 생각하고
춤을 막 추고, 춤을.
너무 그, 그게 너무 그게 너무 그래서 어제 멘탈이 너무 나간 거야. 존나 인간이 나 내가 존나 항상 티 못 내고 항상 밟고 내가 저러고 친구들한테 내가 원래 중요하고.